Another Job 부캐로 대박난 스타 11위는 라치카의 황금 막내 시미즈입니다.
와, 어떤 걸로 하셨지?
막내니까 막내는 뭐 막내 비주얼. 막내 비주얼!
토끼 같은 귀여운 외모로 <laughs> 라치카의 막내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는 시미즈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귀여워.
하지만 음악이 시작되면 춤에 푹 빠진 과감한 표정 연기와 넘사벽 춤 실력으로 황금 막내라 불립니다.
와, 진짜 너무 잘 춰.
게다가
뭐라 했더라? 마지막에 짜증났는데? 안무 그냥 낼름 뺏는 거야, 언니들이. 못된 언니들이. 못돼가지고.
와우.
할 말 다하는 진정한 막내 on top.
멋있어. 소름 돋았어.
우리 미주 언니 나 이제 언니라고 불러.
당찬 성격답게 23살이나 어린 나이에 사업에 뛰어들었다는데요. 시미즈님은 그녀가 추는 춤에서 사업 아이템을 찾았다고 하죠.
아, 춤에서.
바로 구두 사업입니다.
구두구나.
구두.
패션 쪽이구나.
와.
선생님으로 유명한 시미즈님은 힐 댄스를 가르치던 중
멋있다.
안무 트레이너로 힐 댄스를 가르치면서 정말 많이 들었던 얘기가 발이 너무 아파요. 굽도 너무 높고 얇고 힐 댄스도 너무 격렬한데 굽도 삐걱대고.
이 격렬한 퍼포먼스에도 편안한 구두가 없을까 고민을 했대요. 우리가 이제 댄서분들은 항상 구두를 신고 춤을 추니까.
와. 맞아요.
그래서 직접 구두를 팔기로 결심했습니다.
와.
그런 시미즈님의 사업 초기 자본 금액 궁금하시죠?
네.
예.
아, 궁금해.
바로 단돈 30만 원입니다.
30만 원?
30만 원? 동대문에서 발품을 팔아 시작한 사업은 점점 입소문을 타며 주문량 폭주!
아. 이야.
근데 많이들 찾으실 것 같아요.
진짜 진짜 행복했어요. 와우.
유니크한 디자인과 착화감이 인기 비결! 현재 동종업계 단연 top!
와, 멋있다.
와.
너무 내 스타일이야.
손잡을 데가 없어서 그런가?
블랙핑크 리사님, 청하님,
다들 격한 안무 추시는 분들이.
립제이님 등 많은 셀럽들이 fall in love.
명품이 돼버렸어 이제 완전.
그러니까요. 무대 위에서의 명품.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조건님을 포함한 다양한 남성 아티스트들도 이 브랜드의 단골 손님이라고 합니다.
되게 편해 보여. 와, 되게 편해 보여요.
와. 시미즈님의 구두 브랜드 매출은요?
얼마야?
하나, 둘, 셋. 아유, 아유.
예상을 뛰어넘는데?
무려 연매출 6억입니다.
와, 진짜? 와.
대박이다.
와, 27살에.
억대를 뛰어넘어 6억대.
갓생 사는 거 저 맞는 것 같아요.
아, 댄서 시미즈와 사업가 심희정 둘 다 완벽하게 소화.
감사합니다.
와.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나더 저 부캐로 대박난 스타 11위는 황금 CEO 시미즈님이 차지했습니다.